자, 십사 강 육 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연결 접속 부사가 있어. 접속 부사 연결사, 그지? Similarly는 뭐 하게도야?
비스.
유사하게도. 이런 표현이 뭐가 있냐면 뭐 예를 들어서 moreover, 그지?
네.
Moreover, further, furthermore, furthermore, besides, 뭐 in addition 등등등이 있어. 너희들이 생각하는 게다가, 그지?
네.
자, 이 게다가라는 접속사의 사인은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주제가 같아야 돼. 주제가 동일해야 돼.
네.
얘가 같은 주제를 말하는데 뭐가 달라야 되냐면 소재가 달라야 돼. 소재상이. 오케이?
네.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in other words, in fact, as a matter of fact 이렇게 다시 말해서가 나오면 주제도 같고 소재도 같아야 되는데 게다가 나오면 게다가 나오면 주제는 같고 소재가 달라야 돼. 이해하죠? 자, 그러면 주제는 같고 소재가 달라지는 지점을 찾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 보면 이해하는 것, 개개인의 자신을 이해하는 것, 개개인의 자신을 이해하는 것은 정말로 make sense, 일리가 있는 거야. 일리가 있다. 이치에 맞다. 일리가 있고 이치에 맞는 거야.
네.
In terms of 뭐뭐의 관점에서, 뭐뭐의 관점에서. 어느 관점에서 그러냐? 그룹의 관점에서 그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품사가 뭐야?
어, 음, 아,
형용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도 관대야, 관대. 그지? 관대랑 형용사. 이해하죠? 오케이. 그 그룹에 그들이 connected 뭐 되어져 있는?
아,
연결되어 있는. 이해하죠? 요, 요 선행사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해석하면 돼. 그 그룹에게 그들이 connect 연결되어 있는. 그죠? 연결하다. 그들이 연결되어 있는 그룹의 관점에서만 일리가 있는 거야. 그지? 개인을 이해하려면 무슨 관점에서 생각해야 돼?
음,
그룹의 관점에서 생각해야 된다고. 그룹의 관점에서. 이해하죠? 됐나요? 자, 주제는 같아야 돼. 큰 관점에서 작은 거 하나하나를 봐야 된다고. 그지? 주제는 같고 뭐가 달라야 돼? 소재가 달라야 돼. 그지? 하버드 니콜라스 크리스틱 아 떼기 떼기스. 미안하다. 자, 얘는 말했습니다. When 뭐뭐 할 때 네가 take a bird eyes view of 하면은 take a bird eyes view of는 뭐뭇을 조감하다.
조감하다. 이 조자가 세조자야. 세조. 세조자 어떻게 쓰는지 음... 오케이, 알았지? 세조자. 그러니까 높은 데서 아래, 아래를 보는 거야. 조감하는 거야. 인간을, 인간을. 인간을 조감하는 거야. 뭐를 통해서 조감하냐면 사회적 망이라는, 사회적인 망이라는 social network라는 프리즘. 그 프리즘 뭔지 알지, 그지?
네.
이렇게 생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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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네.
그 프리즘을 통해서 볼 때 그림, 뭐의 그림이냐면 개인과 집단에 대한 그림, 개인의 집단에 대한 그림이 change, 바뀐대. 일반적인 생각이야. 그죠? 그는 들어. 그 analogy가 뭐야?
음,
비유를 들었어, 비유. 그죠? 비유를 들었어. 뭐와 뭐의 비유를 들었냐면 graphite 흑연과 다이아몬드. 흑연과 다이아몬드는 뭐야? 탄소로 구성되어 있는 똑같은 거야. 그래서 똑같은 탄소라는 원자로 구성되어 있어. 이어서 두 물질은 만들어진 거야. 탄소 원자로 만들어진 거야. 탄소 원자. 하지만 이것은 방식이야. 이 차이는 뭐냐? 개개의 원자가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 틀리단 말이야.
네.
그지? 연결되어, 집단과 연결되어 있는 관점에서만 이해하라고 했잖아. 그지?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생각해봐. 흑연이랑 다이아몬드 얘 끝날 때 집어넣으면 돼.
네.
그렇잖아.
네.
주제는 같아야 되고 소재가 달라야 되니까. 그지?
네.
봐봐. 개개의 원자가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야. 그죠? 그 연결되어 있는 방식, 여기서는 무슨 강조야?
어, 이택
It that 강조야. It that 강조. It is. 과거면 it was that 강조.
네.
어, 여기 넘어갔다. That 강조 하셨죠? 아프리카 하셨죠? 자. <laughs> 방식. 개인 원자가 연결되는 방식이 determine 뭐 한 거야?
네, 결정.
결정하다. determine 결정하다. 결정하다. 뭐를 뭐를 왜 한 물질은 부드럽고 어둡고 흑연, 그죠?
네.
부드럽고 어두운지. 그리고 나머지 하나 다이아몬드는 hard, 딱딱하고, 그죠? 딱딱하고 clear 뭐야?
말.
맑어, 맑은, 딱딱한. 됐나요? 반대네. 흑연은 부드럽고 다이아몬드는 딱딱하고, 이어져? 단단하고, 단단하고.
단단한. 그리고 얘는 어둡고 얘는 맑고.
네, 네,
그죠? Layered lattice, layered 겹의 층층을 이루는, 층을 이루는 겹겹의 층을 이루는 겹겹의 격자, 격자무늬를 lattice라고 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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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격자무늬, 격자무늬, lattice는 격자무늬 배열.
네,
겹겹이 이루는 격자무늬의 배열.
네, 그,
Graphite, carbon atom. 흑연 탄소 원자의 격자무늬 배열은 의미하는 거야. 이것은 부러진대. Shears, 부러지다. 쉽게 부러지는 거야. 이해하죠? 쉽게 부러지는 거야. Whereas는 뭐야?
음,
반면에, whereas는 반면에 매우 interconnected, 매우 highly, 매우 상호 연결된 배열, 상호 연결된 배열 누구의?
네,
다이아몬드 탄소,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다이아몬드 탄소 원자에, 이해하죠? 다이아몬드 탄소 원자의 상호 연결된 배열은 의미합니다.
네, 네,
됐죠? 이것은 단단한 거야. 그죠? 단단한 거야. 물론 뭐처럼 단단하겠어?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하겠지.
네, 네,
됐니? 오케이. 그러므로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 뭐뭇에 대해서 carbon atoms, 탄소 원자에 관해서, 탄소 원자에 관해서 전체는 더 큰 거야.
네, 음,
그죠? 전체가 더 큰 거야. 전체. 전체는 더 큰 거야. 뭐보다? 부분의 뭐보다? 합보다. 전체가 더 커. 부분의 합보다. 이해하니?
네,
To extend, 확장하기 위해서 탄소의 메타포 뭐야?
네, 네,
비유. 그죠? 탄소 비율을 확장하기 위해서.
네,
됐나요? 탄소의 비율을 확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졌을 때, 우리가 연결되어졌을 때 우리는 더 회복력이 있어.
네,
회복력 있는 resilience, 회복력 있는
네,
회복력이 있어. 왜냐면 거기는 안전함과 강함이 있으니까. 다수에는, 다수에, 그죠?
음,
다수에는, 다수에는 안전함과 안전함
음,
그리고 힘이 있는 거야. 혹은 강함이 있는 거야. 그지?
음,
자, 그럼 볼까? 탄소의 비율을 확장하는 거야. 그지? 탄소 비율을 확장해서 누구한테 왔어?
음,
우리한테 왔지, 그지? 주제는 같은데 뭐가 달라졌어?
네,
소재가 달라졌으면 다 간다.
음, 음,
됐지? 우리가 모두 연결했을 때 우리는 더 회복력이 있을 것 같아. 왜냐면 거기는 안전함과 힘이 있으니까. 다수에는.
음,
Alone, 혼자서는, 혼자서는 우리는 더 vulnerable 뭐야?
네, 취, 취약해,
취약하고 약한, 취약한. 됐나요, 여러분?
네.
오케이.